자, 오늘은 이 스텝을 배우실 거예요. 먼저 이 스텝 많이 보셨죠? 이렇게. 자, 처음에 오른다리를 당기면서 앞으로 요 왼다리가 이렇게 포인트를 찍어주세요. 다시 할게요. 1, 다시 7, 8, 1, 7, 8, down, 7, 8, down. 자, 이러면서 방향을 틀어주면서 틀어주실 때 요 오른다리가 요렇게 틀어주시면서 이 발은 요렇게 보시면 되세요. 다시 7, 8 틀고 다시 당겨주고. 그렇죠. 자, 이 발 이쪽 보시고 이 발도 이쪽으로 시작. 틀고 틀고 놓고 틀고. 네, 그렇죠. 다시 5, 6, 7, 8 찍고 틀고 놓고. 네, 이렇게 다시 시작. 찍고 틀고 놓고 틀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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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쪽에서 해볼게요. 5, 6, 7, 8. 자, 오른발을 들고 찍고 틀고 찍고. 틀면서 이 다리가 방향을 잡아주셔야 돼요. 다시 10, 1, 2, 3. 방향 바꿔. 차, 땅, 차, 차. 그렇죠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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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 스텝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이 사용을 해요. 네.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응용도 할 수 있겠죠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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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으로 가도 되고요. 뒤로. 그렇죠. 볼 수도 있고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자, 오른발, 왼발로 시작해도 되고 오른발로 시작을 해도 상관없으세요. 자, 오른발로 시작할 경우엔 그대로 당기면서 만납니다.
이때 이 발이 너무 앞으로 가지 않게 요 엄지발가락 있는 쪽 거기까지 오시면 되세요. 자, 다시 7, 8, 1 틀면서 오른다리, 그렇죠. 오른다리 이렇게 틀어주세요. 그 다음에 당기고 다시 왼다리 틀고, 이때 주의하실 거 틀면서 이 다리가 착 flex 해주시면서 뒤꿈치 쪽으로 밑으로, 네, 뒤꿈치가 밑으로 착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. 7, 8, 착. 그렇죠. 놓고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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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그렇죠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